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듯한 이 기분은 도대체 뭘까요? <laughs> 토요일날 실방해드렸었죠. 그리고 이제 어제는 실방한 아이들 정리하느냐고 영상을 못 올려드렸어요. 그리고 오늘은 이제 포장 다 마무리 했습니다. 포장 다 마무리하고 또 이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날씨가 저녁에는 많이 추워요. 낮에는 포근해서 괜찮은 듯 했는데 오후 되니까 쌀쌀해졌습니다. 자를 어디다 놨을까요? 자차자 산말리. <laughs> 아까 사이즈 좀 재달라 그래서 그거 재드리고서는 저쪽에다 놓고 와갖고 한참 찾으러 다녔네요. 오늘은 살짝쿵 롱분 위주로다가 한번 영상을 꾸며드릴게요. 롱분 위주로 다 꾸며드릴 테니까 필요한 아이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는 인동분이죠. 9. 그리고 15되는 아이. 이 아이는 주물럭분이에요. 가격은 2만원짜리인데 식재해 놓으면 또 괜찮은 아이죠. 이 아이는 세트 오늘 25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그 대신 가는 색상은 이 아이 비슷하게 해서 해드릴게요. 세트 오늘 4만원짜리 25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네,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인동분. 입구가 조금 넓어요. 이 아이는 주물럭분보다 11, 그 다음에 15 되는 아이입니다. 가격은 세트 구성 4만원이죠. 오늘 이 아이도 25,000원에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. 이 아이는 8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8,000원짜리 아이 2개. 11, 내경 사이즈는 넉넉한 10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키는 15.5 되는 아이입니다. 세트 구성 16,000원입니다. 세트 구성 16,000원. 이 아이는 오늘 16,000원이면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다. 이 아이는. 그죠? 가격대가 너무 저렴해서 어떻게 묶어드릴 수가 없네. <laughs> 이 아이는 택배 없이 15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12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12,000원짜리 아이 2개. 요거의 사이즈가 11, 그 다음에 키는 17.5, 17.5 되는 아이입니다. 세트 구성 24,000원이죠. 이 아이도 오늘 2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2만원에 택배 없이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16,000원짜리 롱분입니다. 13, 그리고 키는 20, 20, 21까지 나오는 아이인데 그냥 넉넉한 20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세트 구성 32,000원이죠. 오늘 이 아이도 택배 없이 26,000원까지, 수량은 없어요. 두 세트밖에 <laughs> 수량은 없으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
이번엔 이가공방분입니다. 이가공방분 이 아이는 4만원짜리 아이죠. 15, 그 다음에 17.5, 이 아이는 18까지 나오는 아이입니다. 이가공방분은 행사 걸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가공방분 구매하시는 분들은 추천권 하나씩 다 부여가 됩니다. 명단은 다 싹 작성해서 해놨어요. 이제 앞으로 2부 때까지 팔리는 아이들 명단 또 그날그날 작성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노트에 체크해가지고 다 작성하고 있습니다. 이가공방분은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사장님 배려로 50% 행사 걸려 있죠. 세트 구성 8만원, 이 아이는 1 플러스 1 4만원에 오늘은 택배 없이 그냥 해드릴게요. 택배 없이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이번엔 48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두 세트 있어요. 다 나갔습니다. 17, 그 다음에 20대는 아이입니다. 1 플러스 1, 이 아이는 48,000원에 딱 두 분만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이제 이 아이는 다 나가고 이렇게 달랑 두 개만 남았습니다. 다 나가고 딱 두 개만 있는 아이, 색상이 틀려서 번호를 따로따로 붙이고 갈게요. 가격 할인은 안 되고 그 대신 택배 없이 보내드립니다. 8번, 9번 개당 3만원씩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한 개 남았어요. 22, 그 다음에 키는 27 되는 아이죠. 이 아이는 4만원짜리입니다. 4만원에 큰 사이즈 한 개 남았습니다. 이 정도 큰 사이즈 4만원이면 봉봉이가 거저라 그랬죠. 진짜 이런 아이는 득템이에요. 득템. <laughs> 말 그대로 4만원에 들고 갑니다. 이번 아이도 달랑 한 개 남았습니다. 이제 한 개 남아서 없어요. 21, 그리고 키는 33 되는 아이입니다. 한 개 남은 아이 오늘 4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그 대신 택배는 무료입니다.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낱개로 갈게요. 요 톤 좋아하시는 분은 12번으로, 그 다음에 깔끔한 톤 좋아하시는 분은 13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사이즈는 끝에서 끝은 14 나오는데 내경은 11 나오는 아이, 그리고 키는 10, 20, 10, 20, 29.5, 30은 살짝 안 돼요. 30은 살짝 안 되고 29는 살짝 넘고 그래요. 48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48,000원짜리 아이인데 오늘 이 아이는 택배 없이 각각 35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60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딱 두 아이 남았어요. 다 나가고 이 아이는 이렇게 두 아이 남아서 번호 각각 올려드립니다. 14, 15번 사이즈는 16, 그 다음에 키는 28.5, 29까지 나오는 아이죠. 각각 6만원.
계산 좀 해보고요. 이 아이는 오늘 봉봉이가 4만원까지 해드립니다. 4만원까지 14, 15번 4만원씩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사각. 이 아이들은 8만원짜리예요. 사각은 좀 만들기가 힘들죠. 19, 내경 사이즈는 18, 그리고 키는 24 되는 아이입니다. 작은 아이들 55,000원짜리는 다 나갔어요. 55,000원짜리는 싹 다 나갔습니다. 80,000원짜리만 지금 현재 이 아이가 4점인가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4점 남아있는 아이인데 할인해서 56,000원. 오늘 이 아이는 55,000원까지 봉봉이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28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14, 그 다음에 키는 20 되는 아이죠. 코사지가 아주 큼지막 거기 앞에 딱 붙어있는 아이예요. 아라토기 분입니다. 세트 구성 56,000원. 오늘 이 아이는 세트 40,000원에 오늘은 택배 없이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아라토기 롱분입니다. 이 아이도 이 아이 에오니엄 식재 놓은 거 보셨지요? 진짜 이뻐요. 13, 넉넉한 13입니다. 그리고 키는 19 되는 아이. 그냥 넉넉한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28,000원짜리입니다. 세트 구성 56,000원. 오늘은 이 아이도 40,000원에 택비 없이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도 입구가 넓어서 식재하기 아주 편안한 아이죠. 19, 그 다음에 19 되는 아이입니다. 요렇게 입구가 넓어요. 그래서 식재하기는 아주 좋은 아이. 이 아이도 철화 심어놓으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. 에오니엄 식재도 가능한 아이. 세트 이 아이도 28,000원씩 56,000원. 오늘은 택배 없이 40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란다 자리분이죠. 90,000원짜리 아이죠. 15, 그 다음에 18.5 되는 아이. 이 아이도 18.5. 사이즈도 내경은 한 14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각각 낱개로 갑니다. 20번, 그 다음에 21번 이렇게 붙일게요. 이 아이는 30% 할인해 드릴게요. 30% 할인하니까 63,000원 나옵니다. 오늘 이 아이는 3,000원 우수리 띄고 60,000원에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이게 실방 찍다가 영상 찍다 하니까 <laughs> 자꾸만 이 손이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. 이 아이 오늘 60,000원에 올려드리면서 봉봉이는 오늘 여기서 물러갑니다. 여기서 물러가고 내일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